그그 세상인 내바 아무도 하겠다미파밀리미파밀리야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였네요 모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자 먼저 인사부터 드릴까요? 네, 네, 좋습니다. 좋아, 좋아. 네, 인 가게요. 아. 네. 네, 가시죠. 나의 심장을 그대에게 시켜주기를요. 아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현승입니다 네, 어, 저는 어 네. 저희, 네, 각자 팀에서 맡은 역할이 있죠? 네, 그렇죠, 있죠, 있죠. 네, 어. 지정부터 네. 얘기할까요? 네, 네. 저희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죠? 저는 우리 현승이 팀에서 밝음을 맡고 있는 김대현입니다. 아, 예. 어, 저는 현승인에서 수줍음을 맡고 있는 최우승입니다 어, <laughs> 아, 저는 저희 팀에서 늙음을 맡고 있는 정성입니다 네, 아, 힘들어요. 아, 힘들어요. 아그고죠자 네, 그럼, 그럼 지금 이제 무슨 어, 시간이죠? 무슨 시간이죠? 만두 만두를 해보실래요 네, 시간이죠. 만두 만두 네 여러분들 이제 만두 만두를 해보실 건데 아까 저희 공연 때 했었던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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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볼 거예요 근데 혹시나 좀 이제 아, 뭐, 뭐 자유예요 하시고 싶은 분들은 해주시고 맞좀 그러니까 네. 즐기고 싶다 하면 하면이래요 예, 즐기고 싶다 하시면 네. 해주시면 네. 되고 아 나는 좀 열심히 잘 찍고 싶은데 그럼 안 하셔도 돼요 한손 찍고 한손 하셔도 되고 두 손으로 찍으셔도 되고 네 해주셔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본인이 네. 하고 싶은 들은 하시고 찍으실 분들은 찍으시고 본인 마음 내끼는 대로 하면 되지요. 어, 마, 자 그럼 가볼까요? 네. <목소리> one two one two three four. o a n d e a

you your brother tell you 야, 같이 있었 진짜. 진 같이 있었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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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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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헤일 여러분들 이 이렇게 많이 또와 주셔 가지고 일요일인데 아, 어, 진짜 감사하지 말 그렇죠. 장난 아니네. 한 분씩 감사해서한 깔끔하게 들어가요, 오늘. 네, 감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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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감사하래요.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진짜 너무 많은 분들 오셔 가지고 아, 어쨌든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그래 야 일도 할수 있고 이렇게 즐거운 공연도 보어수 있고 그러니까 항상 건강하십오아네 정말 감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너무 감사해요 다음 주 이제 월, 내일이 월요일이잖아요 아 월요일 얼마나 싫을까 그죠 하지만 오늘의 기억을 안고 월요일날 힘내서 다음 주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다음 주꼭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네, 화이팅 강요는 아니에요 네 강요는 아니고 그냥 뭐 즐길 때로 네강요예요 화이팅해요 네. 화이팅하세요 꼭 화이팅해주세요 아, 아, 네, 화이팅하면 네. 얼마나 좋아요 행복하잖아요 자 생각을 바꾸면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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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생각보다 훌륭하죠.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바꾸면, 어, 네. 분주형이. 네. 네. 깔끔하게 네. 한 번. 아 죄송해요. <laughs> 어, 이게 문제야. 네. 아 그럼 뭐 어떻게 이제 퇴장할까요? 아, 그럼요. 자 퇴장할까요? 네. 네. 깔끔하게 퇴장이요. 정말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퇴장하겠습니다. 네, 저희 깜짝 놀랄 네 준비했어요. 자 가요. 자 one two three four one, one t — Sua ação. — Sua ação. — Sua ação. —